어? 한 번에 밀어줘. 좀 멀리 떨어지게. 아니, 세게 밀어주라니까? 저까지 날아가게? <laughs> 너 누구야? 어? 너 누구야?
그런 거 아니야.
케이블카 음, 운행하지?
케이블카 타? 타.
새진 않아.
응?
안 새. 꽉 잠그면 안 새.
아니. 그 말이 아니잖아.
아니야, 꽉 잠그면 물이 안 새.
그 말이 아니잖아.
우와! 마틴 어디 갔어? 관광지에 도착했을 때.
여기가 파도가 더 심한가 봐.
그러니까 케이블카가 커피카?
싫어!
얘네들 기억도 안 나잖아.
나 싫어.
케이블카 타!
싫어.
타! 가자!
싫어. 싫어. 자기야, 그나마 놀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다.
물 안 춥대.
어, 여기밖에 없어. 이제 완전 다르지? 여기랑 여기랑.
그리고 물고기도 좀 보이나 봐. 물 근처로 가면 보인다고 저 아저씨 그러는 거?
어, 여기밖에 없어. 놀 수.
가까이 가면 보이겠지 뭐.
여기, 여기까지만 이렇게 돌아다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일단 추억으로 갔다 오자.
그래.
빨리빨리 움직이 놀고 보면.
그래.
네가 차갑다니 엄마를 엄청 차가운 거지.
와, 대박. 와.
아, 진짜 우리한테.
와.
사진 한번 찍자. 남들이 하는 거 다 해봐야지.
저 위에 올라가서 한번 찍자. 와.
음식물 반입 및 휴식, 음주, 흡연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다를 쓰레기를 버릴
네.
여기 너무 이쁘게 잘 나온다.
때에는 성숙한 방향 유저를 부탁드리며 좋은 추억을 담아가시는.
찍어드릴까요? 갑시다.
하연아, 춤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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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다 용서해줄게. 다. 다. 춤춰봐. 다 용서해줄게. 가져왔다.
그럼 나 거기 돗자리 위에 있을게.
그래. 야, 너 왜 물어보지도 않고.
아니, 얘도 안 물어보고 나 혼자
그래서 물어봐야지, 무슨. 반절 줘, 누나.
어.
케이블카 끝이야?
어.
어? 그럼 내려가는 해변이 있는데?
여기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있잖아, 자기야.
그래, 여기 자가 해변.
저기, 자기.
가보자. 내려가보자.
아, 사진!
아, 사진? 누구 찍는 건데?
됐어! 하트 위에 앉기. 빨리 와, 다들. 누나!
너 연결했어? 네.
아빠 용 가려지잖아. 아빠 아니다. 아빠 용 가려져. 아빠 카메라. 나. 아빠 나 찍어?
아니, 다 찍었어, 아빠는.
야, 나 나비 죽였나봐. 나 이렇게 하다가 딱 했는데 나비가 딱 하면서 날아간 거야. 이거 봐봐. 나비 죽은 거 같아. 봐. 칵 그냥. 어디가?
여기 다리.
우와, 누나 이거 좋다.
어, 그림 나와. 지나가. 그림 나와.
와, 물고기 다 보여! 징그럽지는 않아. 많긴 해. 징그럽진 않아.
가자.
아니, 나 뒤에 돌 있다, 너.
알아.
그, 그 돌에 부딪히지 말고. 하진아, 하윤아, 하진아, 하진아. 저 다리에서 이렇게 뛰어내릴 수 있겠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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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에서 이렇게 뛰어내릴 수 있겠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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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에서 이렇게 뛰어내릴 수 있겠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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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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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laughs> 대박! 야, 젖었어? 어, 대박. 야, 젖었어, 안 젖었어? 어? 와, 깜짝 놀랐어. 어? 와.
우리가 말하는 게 이거라고!
와, 대박.
더 내놔!
여기 있어야겠어, 여기.
재밌다.
재밌어.
와, 다 젖을 뻔했어. 야, 여기까지 올라왔어.
인간의 진짜 재밌어. 아, 재밌어.
내 순간 뇌에서 판단하지 않고 척추에서 바로 판단했어.
나도 그랬어.
이게 진지하게 봐.
오케이, 아웃. 뒤에 사람 와. 빨리 와. 빨리 와.
하천로, 하천로.
와봐.
어디까지 가? 미끄럽다니까. 하연아, 옷 적시지 마. 미끄럽다. 조심해.
이거 누나 여기 미끄러워. 어. 그치? 그런데 딴 데로 다시. 꽃게다. 꽃게? 아, 어디 어디?
회 같은 경우는 이제 장어, 우럭, 그다음에 저쪽에 참돔 하나 있고. 처음부터 많이 시키지 마시고
걔는 얼마 한번.
이제 무게 달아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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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셔보시고 시키세요. 이렇게 하면 잠시만요. 드신 건 거고.
사장님, 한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데, 이 앞에 다 털었잖아요. 왜 털어?
건물이 노후가 돼가지고 새로 지었어요.
그럼 그 상, 그 상인,
원래 칠 년 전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상인들은 다 그쪽으로.
저쪽으로 다 들어가죠. 왜냐면 이게 건물이 지어진 지 한
감사합니다.
진정해, 진정해.
아, 왜 이거?
요즘은 좀 큰 거 들어가도 리모델링 해갖고 들어가면 그걸로 딱 해달라 그러면 돼. 들어갈 거 있잖아. 리모델링을 해.
어때? 맛있어?
저기 먹어.
아, 와사비야. 아, 진짜.